카티스템은 세계 최초 제대혈 유래 줄기세포 치료제로 손상된 연골 부위에 직접 이식하는 수술적 치료법입니다. 연골 손상 범위가 넓고 자연 회복이 어려운 경우에 적합하며 다수의 임상 연구를 통해 효과와 안정성이 입증된 치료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원병원 관절센터 나영곤 원장입니다. 요즘은 말 그대로 100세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절염 환자분들이 가능하면 인공관절 수술은 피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스포츠 손상이나 외상으로 비교적 젊은 나이에 연골이 닳아 조기 관절염이 발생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인공관절이 아니라 자기 관절을 최대한 보존하는 치료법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카티스템 줄기세포 연골재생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연골은 혈액 공급이 거의 없어 자연재생이 잘 되지 않습니다. 특히 손상 범위가 넓으면 단순 주사 치료로는 회복이 어렵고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카티스템은 우리나라에서 개발되어 식품의약품안전처 허가를 받은 세계 최초 줄기세포 치료제입니다. 아기 탯줄 혈액에서 얻은 줄기세포를 배양해 만든 의약품으로 손상된 무릎 연골 부위에 직접 이식하여 새로운 연골이 자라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즉 단순히 주사로 넣는 것이 아니라 수술을 통해 손상된 무릎 연골 표면에 작은 구멍을 내고 줄기세포를 도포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성공적인 연골 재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카티스템은 이미 국내외에서 다수의 임상 연구를 통해 효과와 안정성이 입증된 치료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줄기세포 치료라고 하면 골수에서 줄기세포를 뽑아 주사하는 시술법을 떠올리십니다. 이 방식은 간단하지만 줄기세포의 수가 제한적이어서 증상 완화에는 도움을 주지만 실제 연골 재생 효과는 뚜렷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카티스템은 치료제 형태로 대량 배양된 줄기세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골 재생에 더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티스템은 주사 치료가 아닌 수술적 치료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카티스템 줄기세포 수술을 할 때 한 가지 중요하게 고려할 것은 바로 무릎의 정렬 상태, 즉 하지 축입니다. 아무리 좋은 줄기세포 치료를 해도 무릎의 축이 틀어져 있으면 새로 자란 연골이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만약 무릎이 O자 형태나 X자 형태로 변형이 되어 있으면 체중이 특정 안쪽이나 바깥쪽 연골 부위에 집중됩니다. 이 상태에서 카티스템만 시행하면 재생된 연골이 금방 다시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렬이 틀어진 경우에는 절골술을 함께 시행합니다. 절골술은 다리뼈를 잘라 바르게 교정하는 수술로 무릎에 실리는 체중이 고르게 분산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정렬이 바로 잡혀야 새로 자란 연골이 오래 유지되고 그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연골만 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무릎 전체 환경을 최적화해야 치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카티스템 수술은 재활기간이 다소 긴 수술입니다. 이식된 연골이 자리 잡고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단계적인 체중 부하가 필요합니다. 즉, 초기 6주간은 목발을 사용하고 체중 부하를 완전히 금지해야 하고, 그 이후 6주간도 목발은 지속적으로 사용하면서 부분 체중 부하를 점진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즉, 총 3개월 정도 재활치료가 필요하며 이 과정을 잘 지켜야 연골이 제대로 살아남습니다. 정리하면 카티스템은 세계 최초 제대혈 유래 줄기세포 치료제로 손상된 연골 부위에 직접 이식하는 수술적 치료법입니다. 연골 손상 범위가 넓고 자연 회복이 어려운 경우에 적합하며 다수의 임상 연구를 통해 효과와 안정성이 입증된 치료법입니다. 만약 무릎 정렬이 틀어져 있다면 절골술을 함께 시행해야 하고 수술 후 약 3개월 정도의 단계적 재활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환자 개개인의 상태와 생활 패턴을 고려한 맞춤형 치료 계획이 가장 중요하므로 전문의 선생님들과 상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